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해리포터 칠오구육사 해리포터 크리스마스 캘린더입니다. 자, 먼저 박스 이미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처음으로 구매해본 캘린더 제품이에요. 크리스마스 캘린더 제품을 제가 구매해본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요게 너무 이쁜 것 같아서 한번 사봤습니다. 어, 요건 박스를 이렇게 오픈하면 요게 배경판처럼 쓸 수 있나 봐요. 저도 처음 사봐서 몰랐는데 배경판처럼 쓸 수 있고, 그래서 그 배경판 앞에 놓인 몇몇 미니피규어와 소품들이 있습니다. 사실 요 구성품을 다 보여주는 게 일반적인 어, 제품들의 특징인데 여기서는 다 보여주진 않았네요. 뭐 앞면은 요렇게 간단하게 몇몇 미니피규어와 소품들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면 한번 볼게요. 자, 박스 뒷면도 그렇게 크게 다른 부분은 없죠. 일단 박스를 오픈한 모습, 뭐 숫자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써서 이십사까지 있는데 어, 크리스마스 캘린더기 때문에 어, 크리스마스 이십오 일을 기다리는 그런 느낌으로 하루에 하나씩 까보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뭐 물론 우리가 이거를 뭐 하루에 하나씩 까진 않겠죠. 네, 기본 그냥 하루에 다 까버리기 때문에 이건 좀 무의미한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얘네들의 의도는 그거예요. 어, 그리고 요쪽 보시면 몇몇 이렇게 소품들과 함께 연출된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공식 홈페이지에는 미니 피규어가 일곱 개라고 되어 있어요. 헤드윅까지 합쳐서 일곱 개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제가 이제 해외 리뷰를 찾아보니까 어, 미니피규어 일곱 개에다가 헤드윅까지 합하면 여덟 개더라고요. 근데 왜 이런 오류가 자꾸 생기는지 레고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만 그런지 뭐 해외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 오류가 좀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칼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제 오픈을 할 건데 요거는 실이 양쪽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에 쪽에 하나 있고 자르고, 그리고 요쪽 왼, 어, 왼쪽 보는 방향에서 왼쪽에 이렇게 하나 실이 붙어 있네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오픈을 해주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거꾸로 돼 있죠. 그래서 <laughs> 이렇게 뒤집어 줘야 돼요. 뒤집어 주면 여기가 어, 이렇게 볼게요. 밑으로 내려서 보면 이렇게 배경판처럼 되고, 아, 밑바닥처럼 되고, 여기가 배경판처럼 되는 거예요. 어, 요거 구조는 괜찮네요. 아이디어가 꽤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이제 하나씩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해리포터입니다. 자, 해리포터 같은 경우는 해리포터의 H 요게 들어가 있고요. 어, 마법 지팡이 하나 들고 있고 표정도 귀엽고 의상도 귀엽습니다. 하지만 요 짧은 다리, 짧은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 예전의 짧은 다리로 들어간 건 아쉽네요. 자, 뒷모습 보시면 이렇게 two face 들어간 거 보실 수 있고요. 뭐 등짝에도 이렇게 점점점점 이게 스웨터의 표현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 건 참 아쉽네요. 이 번 호그와트 익스프레스입니다. 일단 호그와트 익스프레스의 모습은 잘 표현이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레고에서 나오는 그 장난감 기차의 선에서 못 넘어선 것 같은 조금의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도 표현은 아주 잘 됐네요. 삼 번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자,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조립되는 두 개의 트리가 나왔습니다. 네, 뭐 별게 없죠. 네, 브릭 몇 개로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간단한 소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이번에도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자, 이번엔 조금 더 커진 트리였습니다. 어, 아까의 그 트리와 비교해보면 크기도 많이 차이 나죠. 네, 조립도 많고 브릭수도 조금 더 많았던 그런 파트였습니다. 간단하죠? 오 번 깃발입니다. 자, 이거는 조립도 간단하고 뭐 설명드릴 게 없네요. 그냥 깃발을 이렇게 연결해 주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파트였습니다. 육 번 맥고나걸 교수입니다. 맥고나걸 교수 같은 경우는 이 공식 홈페이지에 유일하게 빠져있던 이름이에요. 네, 요거를 제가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서 찾아보느라 좀 고생을 했습니다. 의상 프린팅이 굉장히 화려하고요. 뭐 one face만 하고 있지만 등짝도 프린팅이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어서, 그리고 모자의 형태가 너무 이뻐서 아주 마음에 들었던 미니피규어였습니다. 칠 번 테이블입니다. 간단히 테이블 위에 잔 두 개가 놓여있는 모습이 이렇게 표현됐고요. 어, 역시나 뭐 브릭수가 많지 않아서 간단히 조립할 수 있는 파트였습니다. 팔 번 음식 소품입니다. 이건 설명할 것도 없겠네요. 칠면조, 접시, 그리고 컵케이크, 뭐 컵케이크 모양의 이런 세 가지 음식이 들어 있습니다. 구 번 깃발입니다. 자, 이것도 따로 설명할 건 없겠죠? 요 깃발의 모습이고요. 아까 나왔던 요 깃발과 함께 뭐 각 학급에 표식을 하고 있는 그 깃발이 앞으로도 두 개 정도 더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구 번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십 번 론 위즐리입니다. 자, 론도 해리포터와 마찬가지로 R 이렇게 이니셜이 써 있고요. 어, 해, 마법 지팡이 하나 들고 있고 해리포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짧은 다리, 움직이지 않는 짧은 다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 얼굴은 이렇게 놀란 얼굴, 그리고 한쪽 얼굴은 이렇게 웃고 있는 얼굴로 two face로 들어가 있습니다. 십일 번 촛대가 놓여있는 탁자입니다. 자, 이건 아까 나왔던 요 식탁과 정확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조립이 되고 위에 놓이는, 어, 소품만 달라지는 그런 파트였어요. 십이 번 음식 소품입니다. 접시 위에 빵들, 그리고 케이크, 그리고 이렇게, 어, 잔 두 개가 들어있는 간단한 파트였습니다. 십삼 번 깃발입니다. 예상대로 깃발은 네 개가 다 나올 건가 봐요. 이번에는 세 번째 깃발 나왔고요. 아까 이렇게 깃발들과 함께 이렇게 나란히 놔주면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네 번째 깃발까지 나오면 다시 한번 모아놓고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 헤르미온느입니다. 자, 헤르미온느는 아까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옷에 이니셜은 없지만 이렇게 이쁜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법 지팡이 하나 들고 있고요. 한쪽 얼굴은 이렇게 뭔가 근심하는 듯한 얼굴, 그리고 반대쪽 얼굴 보시면 이렇게 웃고 있는 얼굴도 two face로 들어가 있습니다. 십오 번 눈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귀여운 눈사람이 완성됐고요. 이거 은근히 소품도 많아요. 목걸이도 있고, 아니 목걸이가 아니죠. 목도리도 있고, 이렇게 어, 모자도 쓰고 있는데, 모자 같은 경우는 이 맥고나걸 교수와 모자가 똑같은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뭐 하나 여분으로 생겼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십육 번 체스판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지만 디테일이 좋은 체스판이 완성됐고요. 보시면 이렇게 마이크로 피규어도 하나씩, 어, 양쪽으로 하나씩 들어있고, 이렇게 여분으로 하나씩 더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굉장히 좋은 소품, 어, 구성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십칠 번 마지막 깃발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깃발이 나왔고요. 아까 완성해놨던, 어, 나머지 깃발들 이렇게 네 개가 네 개 학급의 표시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아이고, 요거 이쁘게 좀 연출해야 될 텐데. 자, 이렇게 네 개가 다 나왔네요. 십팔 번 플리트윅 교수입니다. 자, 플리트윅 교수는 다리가 짧습니다. 짧은 다리를 하고 있고 이렇게 나비 넥타이가 있고요. 어, 의상 부분 뭐 프린팅 나쁘지 않아요. 뭐 이게 약간 허해서 그런가 이렇게 초점이 안 맞는 것 같죠? 어쨌든 간에 표정 이렇게 한쪽 얼굴은 익살스러운 표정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뒤쪽 보시면 이렇게 정상적인 얼굴도 뒤에 숨어 있습니다. two face를 하고 있고요. 이게 좋았던 점은 요 나비 넥타이가 여분으로 두 개나 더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도 좋은 소품을 얻을 수 있네요. 십구 번 벽난로입니다. 자, 벽난로 표현 아주 좋고요. 보시면 여기 체리 꼭다리로 위에 크리스마스 장식을 표현한 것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런데 요런데 마감 들어가는 거, 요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는 브릭이 어, 마감을 깔끔하게 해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요 끝 꼭다리 부분은 마감이 안 들어간 게 조금 아쉽네요. 이십 번 조각상 받침대입니다. 자, 요 부분도 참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이렇게 네 개의 학급 문양이 들어가 있는 타일 브릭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모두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어요. 요 부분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탐내시는 부분이죠. 그리고 조금 있다가 뭐 아마 뒷부분에서 어, 이, 이 호그와트의 건축가, 건축가 석상이 나올 거예요. 그 부분을 여기 위에다 올려주는 그런 파트였습니다. 이십일 번 호그와트 건축가입니다. 바로 건축가가 나왔네요. 이렇게 어, 금색으로만 쫙 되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밋밋할 수 있는데 요 수염이 들어가서 느낌을 확 살려줬습니다. 이렇게 손에는 도구 하나 들고 있는데 이게 뭔지는 정확히 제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거 말고도 소품이 이렇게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용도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소품 하나 더 들어가 있는 거. 이십이 번 각 학급의 선물 상자입니다. 자, 이렇게 각 학급의 색상에 맞게 선물 상자 네 개가 나왔고요. 뭐 디테일이 엄청나거나 그렇진 않지만 나름대로 귀엽게 잘 나온 파트 같습니다. 이십삼 번 덤블도어입니다. 자, 덤블도어는 역시나 의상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어, 긴 수염 그리고 흰 머리 때문에 굉장히 뭐 멋진 모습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마법 지팡이 하나 당연히 들고 있고요. 등짝에도 프린팅이 들어가 있는데 네, 이렇게 가려서 잘 안 보이죠. 얼굴도 two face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이 덤블도어, 아이고, 덤블도어 같은 경우는 항상 느끼는데 two face로 들어있는 게 별로 무의미한 것 같아요. 약간 수염에 다 가려져서 눈 쪽, 눈 쪽에 변화가 없으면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는 그런 미피였습니다. 마지막 이십사 번 헤드위그와 소품들입니다. 자, 이 파트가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 같아요. 제가 느끼기엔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헤드위그는 뭐 너무 흔하니까 뭐 이게 뭐 대단할 건 없습니다. 일단 이거 뺏어 볼까요? 뺏어 보시면 이렇게 뭐 헤드위그의 모습 잘 그냥 뭐 피규어로 나온 거니까 뭐 간단하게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뭐 상자 안을 보시면 이렇게 초콜릿과 마법 지팡이 들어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는 그렇게 뭐 대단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열어보시면 여기에 프린팅 브릭으로 이렇게 어 멋지게 어 뭐죠? 마법 주문이 이렇게 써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뭐 책 내용이겠죠. 그리고 여기도 요거는 뭘 표현한 걸까요? 호그와트하고 프린팅이 막 엄청나게 이 디테일하게 들어있는데 제가 뭐 영어가 빠삭한 사람이 아니라 잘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뭐 무슨 증서 같은데 요것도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소품들, 요런 소품들이 이 제품의 어, 하이라이트가 아니었나 싶어요.
자, 이 제품은 총 브릭수 삼백오 개, 그리고 미니피규어 일곱 개, 헤드위그까지 합치면 총 여덟 개가 들어있고요. 국내 정식 발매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 원입니다. 아, 보신 것처럼 조립하는 재미가 있는 제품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뭐 하나씩 오픈하면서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기분, 요런 걸 낼 수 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정도면 미니피규어 구성도 굉장히 훌륭하죠. 미니피규어뿐만 아니라 갖가지 소품들도 구할 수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가성비가 아주 괜찮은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해리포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필구 제품이 될 것 같고요. 어, 해리포터를 좋아하지 않으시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디오라마를 꾸미는 소품들, 이런 거를 모으시는 분들에게도 어, 꽤 괜찮은 제품이 될 것 같아요. 조립하는 재미는 아예 없다고 볼 수 있겠지만 어, 다양한 미니피규어 구성, 그리고 다양한 소품의 구성, 그리고 브릭수 대비 가격, 흔치 않은 프린팅 브릭까지 굉장히 좋은 요소가 많은 제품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 강추드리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자, 오늘은 레고 해리포터 칠오구육사 해리포터 크리스마스 캘린더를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